A를 결착을 시켜주고 이쪽은 B를 결착을 시켜주고, 지금은 이제 준비가 되었다는 거를 이 blasting 모드를 켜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는 앱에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리모컨에 연결을 하고 여기에 홀로그램 팬에 영상을 넣는 법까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우선 먼저 앱으로 홀로그램 팬하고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에이피케이 파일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앱스토어에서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와이파이를 켜시게 되면요, 자동으로 씨에스피 육오라면서 이 모델이 휴대폰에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초기 비밀번호가 대문자 씨에스 일이삼사오육 이렇게 해서 연결을 눌러주시면요, 이 모바일 앱하고 요 기기하고 일 대일로 통신 연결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연결이 완료됐다고 뜨면은 인터넷에 항상 연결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보내드린 에이피케이 파일이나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신 전용 앱을 가지고 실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전용 앱을 키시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만든 쓰리디 매직 앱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싱글 모드를 클릭을 하시면 지금 현재 이 기계와 이 앱이 디바이스가 연결되었다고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디바이스가 연결되었다고 앱상에 뜨고요. 이게 일 대일로 이제 연결된 상태에서는요, 이거로 켜시면 홀로그램 팬이 돌아가게 되고, 여기 지금 영상을 저희가 다섯 개 정도의 쓰리디 컨텐츠를 넣어놨는데 앱에서 이렇게 누를 때마다 변동이 되고, 그리고 원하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하는 방법들을 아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앱으로 연결되는 방법을 지금 봤는데요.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경우가 과연 쓰리디 컨텐츠를 어떻게 제작을 하냐, 사진을 넣으면 바로 변환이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이 쓰리디 컨텐츠들은 다 저희 전문 영상 제작팀에서 제작을 한 내용들이 되겠고요. 만약에 일반적인 사진을 넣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팬의 표현이 되는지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바로 사진을 업로드를 시킬 수 있는데요. 앱상에서 업로드를 시켜서 지금 현재 업로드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만약에 전문적으로 만든 쓰리디 영상이 아닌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진을 업로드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동그란 전체 화면을 차지를 해서 되기 때문에 홀로그램 느낌이 살지가 않습니다. 쓰리디 컨텐츠는 쓰리디 전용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홀로그래픽스럽게 제작한 영상을 넣었을 때 팬의 성능이 발휘된다고 볼 수 있고요. 쓰리디 컨텐츠는 저희가 국내 탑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앱으로 하는 방법을 방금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동봉된 리모컨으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우선 이 리모컨과 기계를 일 대일로 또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요. 기계에 보면은 매치 버튼이라고 이게 두 번째 동그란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리모컨에 있는 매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게 초록불이 깜빡이면 세팅이 완료됐단 말인데요. 매치 버튼 한번 누르고, 그리고 리모컨의 매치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깜빡이면은 세팅이 완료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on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켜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설명서에도 다 잘 적혀 있지만 요 P 마이너스 버튼이 영상을 이제 옮기는 버튼이 되겠고요. 그리고 L 버튼은 밝기 조절, L 마이너스는 이렇게 밝기를 낮추고 밝기를 높이고 이런 간단한 조작들은 리모컨으로도 다 가능하겠습니다. 여기 피 원이라고 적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영상 가장 앞으로 가게 되고요. 리모컨으로는 on, off, 자유자재로 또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All key 버튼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 대를 사용하시지 않고 뭐 한 대, 두 대, 세 대 연 이렇게 많은 거를 사용할 때는 All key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다 반응을 한꺼번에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리모컨의 매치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세팅되어 있는 모든 기계들이 다 이 하나의 리모컨으로 묶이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키게 되면 작동하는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리모컨 매칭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기계 본체를 통해서 매치 버튼을 누르고 리모컨의 매치 버튼을 눌러서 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는 리모컨만을 가지고 All key 버튼을 누르고 매치 버튼을 눌러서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앱에 들어가서 리모컨 매칭을 설정을 해주고 리모컨의 매치 버튼을 눌러서 설정하는 이 세 가지 방법 모두 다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홀라이트 홀로그램 팬을 어떻게 조립을 하고 어떻게 영상을 넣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가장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제품 설명서를 보셔도 다 나와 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조금 더 쉽게 저희 홀로그램 팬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홀라이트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